하고요. 강철수염 십일. 이번 십육 찍으면은 쓸만하겠는데.
Oh, I hate you, I hate you so much!
비겁자. 난 네가 너무 싫다. 너무나 싫다. 죽어라.
Die! Come here and let me taste your fear.
워치프 같이 안 생겨서 너무 비겁잖아. 나 이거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엠살 엠살 엠살.
Bleed them dry!
어, 엠살 통하네?
Back to earth!
엠살 쓰고 바로 화살. 아, 원거리 무적이야? 어, 비켜.
How did he just appear?
잠깐만 잠깐만. 어, 잘 피했어. 아, 잠깐만, 미안해. 고의가 아니었어. 고의가 아니었어.
Walker! This horn tastes of death, Ranger.
이 나팔 죽음의 맛이 난다. 모든 인간의 죽음이.
Death to all men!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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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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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때려줍니다. 마구 패줘요. 좋아! 너 내 거 하자.
I see that We will be together again, man-thing, when the time is right!
런? 내 거 하자. 이리와. 어? 아, 이렇게 결착이 난다. 그럼 올라가나? 파워. 오케이. 파워도 오르고 강철수염도 내 거야. 이리와. 이리와, 내 거야 너. 내 거 하자. 그럼 못 잡을 것 같나? 내 거 하자. 힘 사십. 사십일 파워에 너한테는 태산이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이걸로 인해 이쪽 사우론의 군대의 편도는 찌꺼기 두 명 빼고 다 내 거죠. 이 정도면 뭐 이 동네는 완전히 지배했다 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이런 애들 어떻게 못, 못하나? 못 불러오나 다? 얘네 내 윗동네 애들, 워치프 애들 아, 다 레벨이 괜찮네. 너, 너 빼고. 너 뭔데 이렇게 약하냐? <laughs> 아, 너구나? 아, 야, 너가, 너는 어쩔 수 없지. 기대하지 않았으니까. 아, 메인 퀘스트 깨러 가겠습니다. 이거 전진시간 하면, 잠깐만, 전진시간 하면 우리 애들도 다 세지나? 한번 해보죠. 궁금하다. 전진시간. 오, 우리 애들 세죠? 오, 세죠, 세죠, 세죠? 강철수염. 오, 강철수염 업글. 승진하면서 파워업도 하게. 파워업은 안 하네요. 아, 약골이. 약골이도 올라감.
감옥관리대장 올라가고. 내가 손 안 대도 알아서들 좀 잡아주면 안 되냐 얘들아? 오크 좀 알아서 잡아주면 안 돼? 아, 진급하잖아. 저런 애들 좀 치라고, 목을 치라고. 내가 꼭 도와줘야 되는 거야? 이제 클래스도 있는 놈들이 이젠. 어찌됐건 적들은 하나도 안 세지고 한 명만 보충됐어요. 저희 애들은 삼 레벨 올랐죠, 총. 새로운 임무가 하달됐는데 그런 관심 없고 가겠습니다. 재밌다. 여기 미들어스 재밌어요, 이거.
Better try. Soon enough, you'll be covered in blood.
음... 불길의 휩싸임. 당신의 여정은 종지부에 찍...
The she-wolf needs to be She's far too persistent, and her army is growing too fast.
종지부를 찍게 된다고? 권력투쟁을 만들 때 파워 차이 센 친구랑 만든 다음 변신식을 하면 줄 것 같긴 하네요. 이제 엔딩이네요. 아, 엔딩은 좀 그래. 아, 엔딩 나 아직 할 거 많은데 씨.
Captain says there's reports.
아, 난 아직 하고 싶은 게 많다고. 난 아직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분노한 자가 사냥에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파워 이거 깨져. 이거 일단 파워 사십 먹고 오겠습니다. 아, 너무 <laughs> 아, 블랙핸드 죽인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끝내보려고 그러면 어떡해. 아직 난 즐기지 못했다고. 지금 켰다고. 킨지 몇 분 안 됐다고. 아, 아직 안 됩니다. 나 어디 가는 거야? 알로 가는 거 맞죠? 이거 해야지, 이거.
I get half a whiff of the rain, I'll have him on his knees with his heart cut out in no time.
나 부하 진짜 많은데 왜 이렇게 없는 거지?
Someone's sneaking about.
뚜뚜뚜뚜뚜. 팔십, 오십 올라갑니다. 내 부하 만드는 시스템이 너무 좋아요. 이게 적의 군대가 지정돼 있고 그 군대를 내 걸로 만든다는 이 설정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암살 게임에서 확 꿀잼 게임으로 바뀌었어.
Just my imagine.
분노한 자, 내 거죠? 오늘 키자마자 처음 먹으네. 방창. 아, 굴이 뭐냐. 덩치가 있는데 고양이 정도는 잡아야지.
Beasties look mean. Me Uruk's meaner!
뭐 어쩌라는 거지? 설마 저거에 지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컨트롤로 화살 보충해주고요. 두 마리를 잡은 다음에 내려가 줍니다. 그림자 공격으로. 그쵸?
이야! 구울도 이렇게 잡네, 처형으로. 아! 어머. 이거 누구 흡수하는 거야? 아, 구울 흡수해줍니다. 어, 좀, 좀 많다? 잠깐만. 알로! 망령 어택! 되게 많네, 잠깐만. 전혀, 전혀 예상 안 했는데. 이거 혹시 이로 먹을 수 있나? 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C로 못 먹나? 아, 이거 그냥 던져버린다. 던지고 그냥 죽네. 우리 분노한 자도 레벨이 꽤 되기 때문에, 파워가 되기 때문에 쉽게 안 죽어요. 부하는 좀 많이 죽었는데. 부하는 어차피 또 나오니까. 주먹으로! 주먹으로 때려 눕힙니다. 남자라면 주먹이지! 어야! 위험했어. 파워업! 야수결착. 이 야수결착 같은 거 내가 직접 파괴 못 시키나? 좀 강화시키고 싶은데, 부하들? 파시 파워. 어, 좋아요. 괜히 막 마지막 미션 가는데 어려울 수 있으니까 몰려주겠습니다. 나름. 되게 없다 할 거. 옆 동네 한번 갔다 와? 옆 동네 한번 갔다 오죠.
Come here, son. I have something for you. From the finest smith. Father.
여기만 지배하면은 진정한 지배자가 아니죠. 옆 동네에 괴물들 많거든요. 어디 보자. 어, 많아요. 엄청 많아요. 아직 할 데가 많아. 많아요. 어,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저 가서 일단 하나씩 복수를 해야죠. 그냥 엔딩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복수도 안 하고 엔딩 보면 어, 얘네 도망가면은 못 찾잖아요. 내 복수를 해야지. 아, 이거 그 바로 옆에 있는데 그걸 못 올라가고 이리 뛰어넘으면 어떡합니까? 아, 정말. 올라가죠. 올라가서 천천히 올라가도 돼. 그래, 그래. 뛰어서 건너서 건, 건너 건너 건너라고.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래. 처형. 힘 오짜리야? 아니, 이런 찐따를 봤나? 너는 사형이야. 아니야, 그래도 부하로 삼아줄게. 그래.
힘 오는. 아, 얘가 처형을 하고 렙업을 한다고?
Oh, I do enjoy a good execution.
음, 혹시 뭐 체력 단위 화살에? 어, 체력 화살에도 달아? 힘들, 힘들겠다, 너 사는 거. 여기까지 쏘고, 아, 한 발 더 쏜 다음에 이동, 이동. 아, 미안. 자, 차하. 오, 얘 선거관리위원회네?
Mark him for death with the others!
얘, 잠깐만. 너 지금 나 덤빌 때가 아닐 텐데? 어떻게 생각함? 아야! 그렇게 나오시겠다? 일단, 일단 너부터. 다들 내려와. 하따까리 하자고. 좋아! 어머나. 건방진. 좋아, 좋아. 다 뒤졌어. 뒤졌어, 뒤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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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주먹으로, 주먹으로 다 패 넘겨줍니다. 다 패줍니다. 주먹으로, 주먹으로 처형해주고요. 발차고, 주먹질. 쳐내고, 주먹질. 쳐내고, 주먹질 처형. 음, 깔끔해. 아, 어떻게 버서커들만 있을까, 이렇게. 부하들은 많네. 부하들은, 부하는 잘 뒀네. 부하는 잘 뒀어. 처형. 자. 밀어내고, 자. 차. 밀어내고, 처형. 밀어내고, 쳐내고, 밀어내고, 한 번 더. 한 번 더 받고, 한 번 더. 밀어내고, 처형. 밀어내고, 잠깐만, 처형. 밀어, 밀, 밀어내, 밀어내고, 밀어내고. 아, 잠깐만. 받아내고, 밀고, 처형. 되게 많다. 되게 많아. 처형이요? 그냥 F로 잡는 거예요. F 그냥, 검 빨개지면 F 누르면 그냥 알아서 죽여요. 이지 게임이기 때문에. 밀어내고, 치고, 치고, 한 번 더, 더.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우리? 그냥 이렇게 잡어? 쳐내고, 다, 다, 다 너부터, 너부터 이게 걸고 하나 둘 셋. 너 처형. 이 정도면 뭐 됐지 않았나? 이제, 이제 내 거 할 차례 아닌감? 내 거 하자. 내 거 하자! 정보 수집. 어, 하, 이거 벌써 다 보충이 됐구만. 그래, 누구를 가져가 볼까? 아, 이거 아래에 있는 애를 먼저 잡은 다음에 호위로 보내는 게 낫겠다. 얘로 보내주자. 아, 내 사가 뭐냐. 아, 아, 너무 그지 같잖아. 한잔해. 보니까 너도 놀 수 있을 만한 수준이구나. 결착. 지배됐다. 야, 잠깐만, 내 명령 받고 싶지 않냐? 막, 막 내 명령이 막 받고 싶지 않아. 어디 갔어? 저 친구가 할 일이 많은데. 너 뭐냐? 왜 넘어졌어? 아, 나 지금 살짝 이게 필요한데, 포인트가. 오! I see you. 아, 세네 좀 줘. 이제 너는. 아, 이게 뭡니까? 아, 그래, 일단 너라도 데려가자. 아, 뭐 삼이야, 파워가. 아, 그냥 죽어라. 어딨어? 저기에 계시다. 여기 워치포가 꽤 세거든요? 저, 저희 동네 애들보다 세요, 조금 더. 근데 여기 이 정도면은 곤란하지. 엔딩 보기 전에 한번 싹 청소를 하고 leveling 좀 해줘서 완벽한 목장을 만들어서, 완벽한 나의 군대를 만들어서 사우론이고 나발이고 오크 군대를 내가 이끄는데 어떻게 내 상대가 되겠어요. 빨리 처단을 해주죠. 내 퀘스트 해보고 싶다. 이거 뭐야? 뭘, 뭐라는 거야 이거? 백오십. 검. 이거를 물기 공격으로 죽여라. 어, 게이지잖아. 어디서? 간다. 오크들을 죽이세요. 일단은 이쪽으로 가죠.
여기에 내 퀘스트가 있다. 전에 일단 오크 잡아야지. 아, 너무 멀어. 가는데 삼 초야. 삼 분짜리 퀘스트인데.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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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조금, 조금 버틴다? 먹어줍니다. 먹어! 먹으라고! 먹어 좀! 그래. 콤보, 콤보, 그래, 그래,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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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맛있어. 이리 와. 먹어, 먹어, 먹어. 이 맛이지. 이 맛에 양양이 타는 거지. 이 맛에 양양이 타는 거지. 먹어줍니다. 걔 말고. 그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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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어줍니다. 완료. 보스들이 도착하기 전에, 아, 잠깐만. 아, 얘네 이거 세 명 잡는 거였어? 이게 퀘스트였어? 나 그냥 잡으면 안 되나, 이걸로? 잠깐만, 잠깐만. 야, 너 그냥 활로 잡자. 괜찮다. 잘가. 선을 사서 저쪽이죠? 천삼백! 에이, 이 정도는 뭐 좀, 조금 시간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가서 내가 그냥 활로 한 방 쏘면 죽긴 하는데, 네, 미묘하네요. 일단 가겠습니다. 이 초에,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네요. 갈 수 있네요. 갈 수 있네요.
Every ruined monument is a monument to the might of the
아, 야, 왜, 왜, 왜 그래, 고양아. 지능이 이렇게 낮았니? 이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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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그럼 안 돼. 얘기했어. 갑니다. 이십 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저, 저거, 요놈! 요놈! 승리. 업그레이드 보기 이백 플러스 돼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됐다. 업그레이드 이렇게 할 수 있게 됐는데, 아, 이거 모으죠? 이천오백 모을만 한 것 같은데 모으겠습니다. 엔딩 보게 생겼는데 먼저 모아야죠. 아, 좀 센 녀석 없나? 어? 병든 자! 병든 자 먹으면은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병든 자!
신병 모집 함정이야. 아, 얘가 진짜 셌어. 얘한테 많이 죽었거든요, 저도.
He believes he draws us into a trap. Let us not disappoint him.
병든 자, 병든 자 일단 도와줘부터. 내가 많이 강해졌기 때문에 가서 기절시키고
I'll have no problem convincing the boss
붙잡아서 내꺼 하자. 내꺼 하자. 내꺼 하자. 내꺼. 소유하고 싶은 것들.
Maybe it was just rats. Stay alert, just in case.
음. 근데 그래 많지는 않네요. 일단 올라가서 높은 데로 가서 이동하는 게 효율적이니까.
I can't stand the way those bloody Caragors howl. Chills me right to the bone.
여기 있는 녀석들 먼저 전부 다 동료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친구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병든 자, 저 녀석만 저희가 여기, 제가 여기 솔직히 패왕이거든요.
Come down off that Caragor and fight me face to face.
제가 저 아까 드워프 포식자 걔가 원탑이었는데 쟤랑 대등한 파워를 가졌는데 기술 배치 때문에 약간 더 약했어요. 근데 걔가 죽었죠 지금. 퀘스트 진행하면서 절로 가자는 건데, 일단은 너부터 내꺼 정보 수집. 음, 여기 있는 애들도 슬슬 보여줄 때가 됐지? 네, 여기 있는 애들. 아, 되게 약한 애들만 있네. 해산해. 해산하는 게 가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키고 싸우라는 건데. 두 명 있죠 지금. 아, 잠깐만, 흔들려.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 이건 아니야. 좋아. 이거 레고 내꺼 해산.